똑똑똑 건강하세요? 똑똑한치료사, 똑똑한치료사 피지오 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똑똑한치료사 피지오 리입니다. 오늘은 실습을 나가는 물리치료과 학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지금쯤 중간고사를 끝나고 실습병원을 고르시는 학교들이 많을 거예요. 학교마다 다 틀리긴 하지만요. 그러면 선배들한테 이런 질문 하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선배, 저 병원은 레포트 많이 내줘요? 선배, 저 병원 토요일도 일해요? 선배, 저 병원 밥 잘 나와요? 저는 밥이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혼자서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나는 자취방이나 아니면 고향집 근처로 가서 거주 비용을 안 들이고 그냥 실습을 하는 게 나을 거야. 나는 실습 시간만 채우면 되는데 편한 데 가야지. 그때 알바했던 병원 가가지고 물어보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 절대 안 됩니다. 실습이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실습은 물리치료사로서 사회의 첫걸음입니다. 다른 설명 다 필요 없고 우선 큰 병원에 가세요. 로컬 병원을 절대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큰 병원은 왜 가라고 하냐면은 큰 병원에 가면 다양한 환자의 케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로컬 의원은 허리면 허리, 어깨면 어깨, 치료 환자군이 약간 집중되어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합병원 아니면 큰 대학병원 이런 곳에 가셔가지고 다양한 환자의 케이스를 접해보는 게 좋습니다. 진료과가 많기 때문에 폐질환 환자, 심장질환 환자, 암 환자, 뇌졸중 환자, 척수 손상 환자, 그리고 소아까지 이런 다양한 케이스를 큰 병원에 가시면은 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환자실도 들어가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로컬 의원에 가면 이런 경험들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큰 병원에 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치료실이 있는 병원에 가시면 좀 좋습니다. 왜냐하면 임상에 나와서 수치료를 경험하기는 상당히 힘드십니다. 수치료를 하는 병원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짧은 실습 기간이라도 수치료를 경험하게 된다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하면 난 어차피 도수치료 할 거니까 필요 없어. 왜 굳이 다양한 환자 케이스를 접해야 돼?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노인 환자분들은 일반적으로 어깨나 허리만 아프신 게 아니에요.
폐질환도 있으시고 심장질환도 있으시고 그리고 뇌졸중의 경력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 다양한 복합적인 질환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아픈 사람으로 치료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도 있어요. 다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환자들을 실습 때 관찰했던 경험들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 이 정도 얘기하면 그냥 책으로 공부하면 되지 않아? 전공, 서적들 많잖아. 내가 폐질환 공부하고 심장질환 공부하면 되지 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경험과 경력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따로 공부를 하시더라도 그 경험을 가지고 하시는 거랑 가지지 않고 환자를 한 번도 보지 않고 책으로만 공부하는 거랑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곳이 교육을 많이 해주는 병원에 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임상에 계시는 치료사분들도 실습생 받기를 별로 안 좋아하세요. 실습생이 와가지고 교육을 해주고 가르쳐주고 한다는 거는 상당히 많은 에너지를 따로 소비를 해야 되는데 절대 그렇다고 병원에서 돈을 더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찮아하세요. 하지만 그걸 감안하고 여러분에게 교육을 해주고 레포트를 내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선배들을 만나신다면 어쨌든 교육적으로 배우는 것뿐만 아니고 임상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문제와 현실적인 그런 부분들을 적절하게 또 알려주고 실습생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가르쳐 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일만 하는 병원에 가신다면 치료사분들이 실습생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이따가 가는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조언, 임상에서 필요한 진짜 현실적인 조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런 조언들도 절대 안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습을 왜 꼭 좋은 병원에 가야 된다고 얘기하냐면 내가 물리치료사로서 만나는 임상 선배들을 첫 번째 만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멘토가 될 수 있어요. 교수님들도 당연히 상당히 도움이 되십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고 경쟁하고 있는 그런 치료사들을 만나서 진짜 현실적인 조언을 듣게 된다면 여러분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현실적인 문제를 모르고 임상에 바로 나가는 것과 현실적인 문제들을 다 알고 나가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이쯤 되면 로컬에 계신 분들이 상당히 껄끄러워 하실 거예요. 그리고 로컬에 계신 분들도 상당히 숨은 고수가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스카우트 되셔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치료에 대한 스킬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도 배울 게 상당히 많죠. 그래서 의원에 가실 때는 혹시 교수님이 추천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교수님이 계시거나 그런 병원에 가셔가지고 그 사람이 확실하게 좋은 사람이란 알고 그 사람에 대한 뭔가 검증이 끝난 그런 병원은 가셔도 됩니다. 왜냐면 그분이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분이 대단하신 분이니까. 하지만 그냥 내가 집 근처나 뭐 그냥 의원을 가신다는 것은 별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자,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실습병원을 고르실 때 웬만하면 큰 병원을 가시라는 겁니다. 다양한 케이스를 볼 수 있는 경험을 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교육을 많이 해주는 병원을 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여러분에게 열정이 있으신 선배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조언, 그리고 현실적인 그런 필요한 조언들을 많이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제 얘기를 참고해 주세요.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좀 부족하지만 제 주관적인 생각을 좀 얘기해 보았습니다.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